약간 그거 같아. 내가 씹덕이라서 그런지 약간 3단 진화 3단 변신 같은 느낌인데요. 들어가서 1단, 그 다음 2단, 그 다음은 나의 최종 순보 3단 순보다 받아라! 아, 이런 느낌이야. 뭐 여기 티어를 비하하는 게 절대 아니고 그냥 여기는 즐기는 구간이에요. 말 그대로 그냥 받고 박히고 받고 박히고 그러다가 이제 마지막에 잘 박은 놈이 이기는 겁니다. 받고 박히고 이제 우리가 박을 차례. 존나 박고 쑤셔 박아! 다시 박히고 야 박았으니까 박힐 차례. 다시 박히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진짜 그냥 여기 게임 성질이 그래. 어쩔 수가 없어. 그냥 특징을 말한 거야. 여기가 그래. 그래서 여기를 탈출하시려면 졸잘로 졸라 잘생긴 오빠. 아, 근데 진짜 이 닉네임 이렇게 짓는 사람 얼굴 한번 보고 싶다. 궁금하네. <laughs> 진심으로. 혹시 졸라 못생겼는데 티어도 브론즈 1이면 너무 슬프잖아. 그거 맞지? 졸라 잘생겼다고 하고. 자, 한번 봅시다. 자, 얼굴은 잘생겼지만 티어는 못생긴 우리 브론즈 1tier의 우리 카타리나 볼까요? 근데 그 혹시 제 유튜브 영상 보신 거 있으세요? 부실골 여러분, 다시 한번 말할게요. 이게 문제입니다. 이 영상 꼭 보세요. 일단 형님, 부실골이다? 무조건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 영상 또 영상 주인공이 또 카타리나야. 공통점이 있나 본데 역시 뭔가 관통하는 무언가가 있어. 역시 부실골들은. <laughs> 그거 봤는데 진짜 그것보단 잘하는 것 같아? 아, 그래요? 둘 다 친구예요. 둘 다 브론즈 1tier였어요. 아니 꼭 진짜 리얼 구경할 때는 아, 나 저것보단 잘하지, 저것보단 잘하지. 내 랭크 볼 때도 그런다니까? 진짜 브론즈 1tier가 진짜 리얼이네. 이 새끼 존나 못하면 내가 해도 저거보다 잘할 듯. 이런 생각 한단 말이야 진짜. 가슴이 아파요. 보는 거랑 하는 거랑 또 다르기 때문에. 자, 매드무비 한번 볼게요. <laughs> 이런 경우는 없어야 돼요. 네. 이거 좀 큰 거예요, 이런 거. 특히 근접은 좀 큽니다. 또 방금 50원 놓친 거예요, 50원. 똑같아요. 네.
뭐 점멸을 쓰는 방법도 있겠지. 단검을 빨리 줍는 걸로. 왜냐면 아까 라이즈 플래시 빼놨잖아요. 그렇죠? 받자 말자 이쪽으로 점멸 쓰는 거. 그렇게 해야지 닦겠는데. 뭐 그거밖에 답이 없어. 이거는 들어갔다는 거 자체가 킬각을 볼 거면은. 와, 근데 라이즈 와 라인 관리 지리게 해주는데? 이야, 역시 나도 브론즈지만 상대도 브론즈다. 딱 도착하면은 Oh my god. 그런데 그걸 또 클리어해주는 카타리나, 당신도 브론즈. 야, 자 봐봐, 생각을 해봐. 라인이 이래요. 자, 합쳐졌죠? 만약에 이게 왔어요. 합쳐졌어요. 어떻게 될까요? 우리 팀 미니언들이 어떻게 됐을까요? 막타만 쳤으면은 우리 팀 미니언이 죽어서 당겨졌겠죠? 그 당겨지면 나는 타워에서 차근차근 받아 먹을 수 있고 상대 라이즈는 손가락 빨고 있어야 되겠죠? 아, 씨발, 상대는 맛있게 먹네. 나 먹을 거 없는데. 이러면서. 근데 본인이 쭉쭉 밀었어요. 그럼으로써 라이즈가 생긴 골드가 얼마죠? 지금 21원. 이거 다 먹으면 14, 14, 14 해가지고 42 플러스 21, 63, 63원? 먹었나요? 개손해죠? 네. 그리고 돈적인 손해뿐만이 아니야. 돈도 돈인데 경험치도 손해 나는 거예요. 나는 상대방한테 안 먹일 수 있는 경험치였는데 상대방한테 경험치뿐만이 아니라 플러스 알파로 돈까지 62원을, 63원을 공짜로 주셨죠. 그럼으로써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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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 나는 거예요. 뭐예요, 롤? CS 게임이에요. CS와 라인전 솔킬 여부가 당신의 라인전의 상대방과 얼마나 잘 치르고 있냐의 힘의 척도예요. 힘의 척도. 오케이? 내가 아무리 딜교 개털고 있어도 상대방이랑 똑같이 집 잡고 CS 똑같으면은 이기고 있는 거 아니에요. 오히려 조합과 상성, 후반 기대치까지 포함해서 보면 뭐 손해인 경우도 많죠, 사실. 그런 작은 것들을 생각 못했다고요? 왜 작다고 봐? 이 게임에서는 몸집이 크다고 큰 게 아니야. 예. <laughs> 약간 그거 같아. 내가 씹덕이라서 그런지 약간 좀 뭐랄까 3단 진화 3단 변신 같은 느낌인데요. 자, 들어가서 1단, 그 다음 2단, 그 다음은 나의 최종 순보 3단 순보다 받아라!
이런 느낌이야. 순보를 이렇게 차근차근 돌리시네요. 빨리빨리 딜을 우겨 넣어야지. 왜 이렇게 천천히 넣어 딜을. 순보 한 번, 그 다음 순보 Q 날리고 두 번, 그 다음 순보 쿨, 다 돌았다 세 번, 또 또 또 또 또 또 또 아쁨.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이런 건 사일러스. Q 평 E 평 W 평 E 평, 이건 이거고. 여기서 지금 쿨 타임 보이시죠? 여기서 순보 들어왔어요. W를 던져놔요. W를 던져놓고 궁을 쓰는 거예요. 던져놓고 지금 여기서 궁을 쓰는 겁니다. 그러면은 궁을 쓰면서 나는 자동으로 공격이 나가겠지? 그러면서 순보 위에서 단검이 떨어지면서 그 단검을 또 줍고, 그 단검을 주우면서 또 데미지를 입히겠죠. 입히면서 또 순보 쿨 타임이 초기화가 되겠죠. 그리고 돌아오는 Q로 Q 순보로 잡는 거예요. 이미지 트레이닝 해봐. 지금 돌고 있어. 그러면서 단검 딱 주워. 탁 줍고 단검 데미지 딱 줍고. 그러면 한 반피를 깎겠지. 그리고 상대가 나갈 때쯤에 E 붙어서 Q 또 줍고 바로 또 뭐 E나 점멸, 상대방 점멸 없으니까 뭐 그렇게 하는 거야. 근데 여기서 뭐 그쵸, 진짜 개느리지 이거 콤보가. 방금 라인을 밀고 아까 그러니까 이렇게 이해를 해야, 단계식으로 게임을 할 때는 단계식으로 이해를 해야 돼요. 라인, 한 라인에 대해 한 번 전투라고 생각을 해. 턴제라고 생각을 해봐요. 턴제로. 이 게임을 마치 카드 게임으로 생각을 해봐. 유희왕, 그렇게 막 어쨌든 그렇게 생각을 해봐. 이게 한 턴이야. 거기서 맞춰서 싸우는 거예요. 그리고 이 턴이 끝나면은 이제 각자 자유시간 한번 쓱 갖고, 이쪽에 뭐 와드 있는지 핑크 있는지 체크하고, 나는 핑크 사왔으면은 역시 절대 안 사왔죠. 뭐 여기다 받고 뭐 여기다 하고 뭐 이렇게 하는 시간이야. 그 라인에다. 그러고 또는 라인 밀고 나서 정글 도와주고 뭐 용 챙기고 bottom 로밍 가고 이런 시간이에요. 이렇게 좀 생각을 하는 게 중요한 건데, 보실래요? 라인 밀었어요. 근데 일단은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bottom 로밍 가볼까? Bottom 집 갔네? 오케이. <laughs> 산책 다녀오셨네요. 예.
스릴을 즐겨. 하하, 날 못 죽였지? 하하. 찍! 으악! 뭘 잘한다는 거야. 미드 무한속일 따위네, 이씨. 뭘 잘해? 야, 이 불딱이 새끼야. 아이씨. 아, 라인전 이렇게 하고 그냥 한타에서 어떻게 어떻게 그냥 킬 주워먹어가지고 템 뽑아가지고 어떻게 어영부영 돼가지고 게임 이길 뻔했구만. 그러다가 졌네. 그냥 딱 봐도 씨. 눈에 훤하다 그냥. 안 봐도. 그냥 어영부영 킬 한 개 주워먹고. 이것도 뭔가 잘해서 주워먹은 느낌은 안 들죠. 왜냐면은 솔킬 주구장창 따이면서 턴이 강제로 턴이 생겼기 때문에 그 턴으로 간 거기 때문에 본인 설계에 의한, 그러니까 집 운빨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것도 내가 이 타이밍에 집 갔다가 뭐 bottom 어떠니까 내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 로밍 타이밍 한번 잡고 뭐 와드 사와가지고 여기 시야 장악했는데 안 지어졌으니까 이걸로 통해서 또 여기 로밍 가고 bottom한테 와드 물어보고 뭐 이런 거 이렇게 해야 되는 건데 문제점이 아주 많아요. 사실 모든 게 문제예요. 그냥 거의. 지금 문제점을 수술을 어딜 해야 되나요? 다 해야 돼요. 그냥 전신으로 수술을. 그러니까 똑같잖아. 영상을 뭘 봤다는 거야. 도대체 학습 능력이 없어. 뭐야 진짜 여기서 야, 얘 왜 들어갔어? 자, 본인한테 물어보자. 야이! 이거 왜 들어갔어 이거? 지금 총검도 안 나왔습니다. 총검부터 카타 센 타이밍인데. 근데 왜 갑자기 풀피 대 풀피로 들어가가지고 풀콤보 날렸나요? 자, Q 날렸어. 아, 이제 라이즈가 미네? 받아 먹을라 했는데 씨, 다 죽었네? 근데? 이야, 대포와 원거리 사이에 내 단검이 있다고? 이거는 그냥 4인 단검 각이다잉! 사라라락! 이거 하려고 이렇게 들어간 거죠. 이 감촉, 프로젝트 카타리나의 그 스킨의 그 감촉과 감각, 타격감을 느끼기 위해 마치 like a RPG game. 이거는 RPG 게임이 아니에요. 전혀 생각 없이, 아무 생각 없이 두뇌 썼나요? 들어갈 때? 나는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여기서 한번 라이즈 안 무빙 치게 만든 다음에 다시 들어가가지고 바로 빌지어터 건 다음에 바로 그냥 뭐 점화 또 있으니까 뭐 점화 없죠? 뭐 이렇게 할 거야! 그것도 아니잖아. 그냥 대가리 비우고 했잖아 그냥 솔직히. 어? 이래놓고 뭔 피드백이야. 이거 뭐 어떻게 피드백해 이거는. 저는 이거 입 발린 말을 안 해요, 강의할 때.
그래서 특히 부실골 저한테 강의 받으신 분들은 좀 울면서 많이 나가요. 좀 잘 받고 나가는 사람도 있는데 울면서 나가는 사람도 몇 명 있어. 아니 그래 또 이것밖에 이러면서 나가 그냥. 아 그리고 뭐 어떻게 해, 이게 그냥. 그러니까 마치 뭐랄까 그 이제 수능 보는 애들이 약간 과외를 받아야 되는데 약간 걸음마도 안 된 유치원생이 걸음마 막 된 유치원생이 으따따따 하면서 뭐 과외를 받으려 그래. 그것도 미적분으로다가. 그거 어떻게 가르쳐 씨발. 어? 어떻게 가르쳐? 그 덧셈 뺄셈 먼저 배워야지. 그거 먼저. 어? 그런 거예요 지금. 그래서 내가 부실골 안 받는 거야 잘. 부실골은 진짜 장난 안 치고 노력해서 올라갈 수 있는 티어야 진짜로. 모든 게임은 부실골에서 탈출할 수 있어요. 그 어떠한 모든 게임은 뭐 옵치든 뭐 배그든 뭐 그냥 모든 티어가 있는 게임은 충분히 그 게임에 대한 이해도를 갖추기 시작하면은 거기를 벗어날 수 있어요. 이걸 아니까 똑같아 피드백이. 이거 부실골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할게요. 이게 문제입니다. 이거랑 이 영상이랑 지금 똑같아요. 씨발 이거 똑같아 그냥. 똑같아 그냥. 똑같은 사람이야 씨발. 이름표 떼고 보면 그냥 똑같은 카타리나 브론즈 1다리 새끼들이 와가지고 또 받은 거야 그냥. 어? 알아? <laughs> 매드무비 찍었네? 아깝다! 이때 손 좀 떨렸을 거야. 쌌을 거야 내가 봤을 때. 손 지금 QWE 한 수명 5, 한 3년 달았을 거야 지금. 존나 눌러가지고 내가 봤을 때. 여기서 여기 매드무비 찍었어 지금. 전멸로 첫 내가 봤을 때 이 정도면은 브론즈 1치고 이 정도면 진짜 매드무비긴 해. 정말 열심히 한 거 맞아. 내가 봤을 때 잘한 거야. 이 맛에 카타리나 못 끊지, 그치? 어떤 느낌인지 알아. 이해해. 100번 이해해. 총검을 여기다 썼으면 안 됐지. <laughs> 아니 근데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야! 피가 순보로 때려가지고 피가 40일이 남아가지고 솔직히 평타 한 대만 때려도 잡는 거. 근데 평타가 아니라 이거는 센스 있게 Q를 날렸어야죠. 왜냐면은 Q를 날리면은 Q가 탕탕탕 하면서 세 번 맞고 또 튕기잖아. 그러고 튕기면서 그러니까 뮤탈이야 뮤탈. 어? 3쿠션 하잖아. 어? 그러고 또 Q가 어떻게 될까? 제라스를 조졌으니까 Q가 초기화가 되겠지. 순보랑 같이. 그럼 Q를 두 번 쓰겠네? 어? 그럼 정복자 존나 쌓이고? 그치? 단검 두 개 쌓이고? 단검 딱 죽고? 그러면 여기서 바로 단검 또 주운 다음에 그냥 W 날린 다음에 또 궁 날리면 이제 어? 자, 시뮬레이션. 여기서 Q 날리고 따다닥 날리고 여기 이쯤에 떨어지겠지 이제? 아, 여기다 뭐 이쯤에 떨어지겠지 대충? 뭐 그러고 그냥 들어가가지고 W 날린 다음에 이즈한테 총검 딱 날린 다음에 그 다음에 궁 켜가지고 존나 돌린 다음에 이제 그러면 이제 피 존나 차겠지. 정복자 때문에 총검이랑 존나 차길 거야. 내가 봤을 때 존나 차. 안 죽어 그냥. 내가 봤을 때 절대 안 죽어. 죽을 수가 없어 그냥 구조적으로. 어? 그냥 다 죽였어 혼자서. 오케이? 근데 여기서 갑자기 총검 푸시! 너는 이걸로 마무리해주마. 또 팡! 떼가 뭐 대가리 쏘네. 여기서 그냥 평타만 때리면 되는 거. 총검 날렸죠. 총검 데미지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총검 데미지 262, 260에다가 이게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알아? 이동속도 40% 둔화라고 2초 동안. 어? 그럼 여기서 카타리나가 궁극기 쓰면은, 응? 여기서 어? 들어갔네? 하이로? 들어와가지고 어? 그죠? W 쓴 다음에 받아라! Q까지 쓴 다음에 받아라! 나의 죽음의 연꽃! 날릴 때 어? 총검을 이자한테 쓰면은 더 좋겠죠? 스킬도 잘못됐죠. 왜 잘못됐어요? 여기서 어떻게 됐어? Q를 날리고 탔어야지. 여기서 들어와서 날리지 말고 Q가 닿는데 왜 날려? 일단 Q를 두 번 못 돌린 게 너무 커요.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왜냐면 또 정복자잖아. 스킬 한 개 더 쓰냐가 정복자 2stack이나 쌓이기 때문에 정복자가 빨리 쌓이면 뭐가 좋을까요? 당연히 정복자가 10stack이 쌓이면 그때부터 피흡이 생기기 때문에 어마무시하게 유지력이 올라가겠죠? 예. 딱 진짜 그거야. 뭐 여기 티어를 비하하는 게 절대 아니고 그냥 여기는 즐기는 구간이에요. 말 그대로 그냥 그 마치 뭐랄까 봇전 같은 느낌이야. 그냥 서로 잘 싸우는 봇, 상급봇, 상급봇. 여기는 스킬 잘 쓰는 봇. 그러니까 막 뭐 <laughs> 그러니까 운영이고 약간 생각이고 별 생각 없이. 근데 약간 생각 없이 한다라는 말이 약간 욕 같지만 그냥 순수한 뜻으로 생각 없이 그냥 진짜 마음을 비우고 마치 패러다이스에 온 것처럼 휴양지에 온 것처럼 아무 생각 없이 근심 걱정 하나 없어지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마음을 싹 비우고 게임하는 느낌이야. 생각할 때 딱 하나 있어. 어떨 때인지 알아? 자기가 잘 컸을 때. 자기가 잘 컸을 때는 존나 신나가지고 아, 여기서는 EW로 들어가서 여기서 벨트 있으니까 아니 총검 있으니까 총검 여기서 점화 바꿔 여기서 이렇게 해봐야지, 이런 상상은 존나 많이 해 얘네들. 말리기 시작하거나 좀 밀릴 때는 진짜 뒤져도 생각 안 해. 역전할 생각? 뒤져도 안 하고요. 진짜 내가 봤을 때 100명이 한 명? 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것도 근본을 봐봐. 자, 그냥 싸움이야! 패싸움! 아, 뭐 너도 나도 생각이 없어. 야, 너도? 나도! 야, 나도! 그냥 자크는 왜 건지 모르겠어요. 이제 그냥 top에서 그냥 뚝딱이 충새끼, 뚝딱 충새끼 그냥 뚝딱 뚝딱 거리면서 top 밀고 있는데 갑자기 우와 이질하면서 인시 걸고 있고 상대방 다 뭉쳐있는데, 어? 그냥 모든 이가 생각이 없어. 얜 텔도 없는데. 그리고 용 뭐 쌓아둔 것도 아니야. 20분 만에 천용이야. 이제 약간 그 놀부심보라니까? 어? 지들이 챙겨놓지도 않았으면서 남들이 먹으려고 하니까 어? 이씨! 우리 건데? 이런 느낌이야. 존나 놀부 새끼들 그냥. 어? 여기 놀부 그냥. 그러다가 다 뒤지고. 적팀도 극혐이고 우리 팀도 극혐이고 그냥 모든 이가 극혐인. 그냥 우리 그냥 모드니까 패러다이스. 오케이? 받고 박히고 받고 박히고 그러다가 이제 마지막에 잘 박은 놈이 이기는 겁니다. 샤! 샤! 받고 박히고 이제 우리가 박을 차례. 존나 박고 쑤셔 박아! 이번에 크게 박았지? 야, 바론까지 먹었어. 다 죽이고 먹을 뻔했어. 다시 박히고. 야, 박았으니까 박힐 차례. 다시 박히고. 뭐 약간 그 초등학생 그 운동회 줄다리기 하는 느낌. 으쌰 으쌰. 서로 줄다리기 지리게 하고. <laughs> Snowballing이란 게 존재하지 않아. 누가 유리하니까 계속 유리하게 굴리는 그런 게 없어요. 서로 왔다 갔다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그냥 이러다가 그냥 왔다리 갔다리 그냥 근본 없이 서로 왔다가리 또 따고 따이고 따고 따이고 따고 따이고 하다가 이제 한 30분 넘어가서 어? 졌네? 어? 나오는데 50초나 걸린다고? 어, 끝났네? 어이씨. 이래서 끝. 오케이? 유튜브에 올라온 브론즈가 더 잘한다고? <laughs> 10인정. 좀 못하긴 하네. 이래서 제가 후반 챔피언 하라는 거예요. 진짜 진짜 이래서 제가 후반 챔피언 하라는 거예요. 진짜로 진짜로 후반 챔피언 하라는 겁니다. 카사딘, 사일러스, 어? 한타 좋은 거 하라는 게 이거예요. 애들이 비벼주잖아, 서로서로 방심하기 때문에. 그래서 후반에 제일 지분은 좋은 거 하는 게 좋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부실고를 비하하는 게 절대 아니야. 진짜 그냥 여기 게임 성질이 그래. 어쩔 수가 없어. 그냥 특징을 말한 거야. 여기가 그래. 그래서 여기를 탈출하시려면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 아, 그렇구나. 내가 우매했구나. 나는 얘네들이랑 달라질 거야 하면서 오늘부터 쑥과 마늘을 먹으면서 <laughs> 생각을 좀 해보십시오. 게임을 하면서. 진짜 쉬운 게임이 아니야 롤이. 진짜로 모든 걸 생각하면서 게임하는 건데 진짜 여기 티어는 다 모든 걸 생각을 안 하잖아 이씨. 인정? 인정을 해 안 해? 인정을 해 안 해? 인정을 해 안 해? TV도 보지 마! 어? 게임 안에 사람들이 있잖아 진짜. 어? 집중 좀 해봐 게임할 때 좀. 진짜 너무 마음이 아파. 가슴이 미어져 정말. 일단 그래도 진짜 많이 깨달았다고요? 아 진짜? 오케이, 그럼 됐어. 본인이 그렇다니까. 우리 졸라 잘생긴 오빠 내가 기억할게. <gasps> 지금 이게 top rating이네 심지어. 진짜 실버 찍고 골드 찍어서 내가 틀렸다, 너네들은 틀렸다, 나는 깨달음을 얻었다. 나라카일이라는 성령 아래에서 난 다시 태어났다. 보여줘. 브론즈에서도 할 수 있다. 보여줘.